137편, 이 시편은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에 끌려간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큰 강가에서, 그러니까 큰 강가에 여긴 유프라테스 강이거든요. 유프라테스 강가에 끌려가던 중에 주저앉아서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제가 137편 읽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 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는 시편 137편의 말씀을 통해 가장 깊은 절망의 골짜기에서 피어나는 가장 거룩한 소망에 대해서 나누려 합니다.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세찬 강물이 흐르는 그 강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는 이 시편은 단순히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날 거대한 세상의 흐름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거대한 바벨론과 같습니다. 물질 만능주의, 성공지상주의, 무한 경쟁, 이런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속적인 가치관들이 거대한 강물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강가에 앉아 있습니다. 세상은 화려하고 웅장합니다. 바벨론의 건축물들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올랐던 것처럼 현대 문명은 그 위용을 자랑하면서 우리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교회와 성도는 점점 주변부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세상은 묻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그들은 우리의 신앙을 케케묵은 구시대의 유물로 취급하고 조롱거리로 삼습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혹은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광장 안에서 기독교 신앙은 종종 비이성적이고 배타적인 것으로 매도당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밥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라는 비아냥거림은 점잖은 편에 속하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우리의 노력은 미련한 고집으로 치부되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때로는 위축됩니다. 세상의 힘이 너무나 커 보이고 하나님의 침묵은 너무나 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 중 누군가는 한때 하나님을 찬양하던 수금을 맥없이 버드나무에 걸어두고 침묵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찬양을 잃어버린 입술, 기도를 잃어버린 무릎, 소망을 잃어버린 눈동자. 혹시 이것이 오늘날 영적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남유다가 멸망한 직후입니다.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은 불탔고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왕족과 귀족, 기술자들을 포함한 수많은 백성이 쇠사슬에 묶여 이국 땅, 먼 땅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들은 지금 유프라테스 강가 큰 강물이 흐르는 낯선 땅에 앉아 있습니다. 1절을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울고 있습니다. 이 눈물은 단순한 슬픔의 눈물이 아닙니다. 뼈에 사무치는 회한과 고통의 눈물입니다. 왜 이들이 이곳에 와 있는가? 단순히 국력이 약해서였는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언약을 배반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공의를 저버리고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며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토록 회개하라고 눈물로 호소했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불순종하면 화가 임하리라는 언약적 저주가 임하여 약속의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들은 지금 죄의 참혹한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정복자들의 잔인한 조롱이 이들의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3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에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그들을 끌고 가던 바벨론 군인들이 술판을 벌입니다. 그리고 명령합니다. 야, 너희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부르던 그 노래 좀 불러봐라. 우리 흥 좀 돋궈봐라. 이것은 음악을 진지하게 듣겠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는 말이며 하나님을 모욕하는 신성 모독이죠. 너희 여호와가 그렇게 대단하냐? 그런데 너희는 왜 여기에 끌려와 있냐? 봐라, 우리 신 마르둑이 너희 신을 이겼다. 바벨론 이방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유다 백성의 자존감을 짓밟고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웃음거리로 만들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불렀던 노래 한번 불러봐라. 가장 거룩한 예배의 찬양을 술자리의 유흥거리로 삼으려는 이 패역한 요구 앞에서 유다 백성들의 가슴은 찢어집니다. 그들은 또 다른 정신적 고통도 겪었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시인이 에돔 자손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에돔이 누구입니까? 야곱의 형 에서의 다른 이름입니다. 별명이죠. 그러니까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의 다른 이름이죠. 야곱과 에서는 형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과는 형제 나라죠. 그런데 예루살렘이 무너지던 그날에 에돔이 무슨 짓을 했는가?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에 옆에서 박수를 치면서 소리쳤습니다. 헐어버려라, 헐어버려라. 그 기초까지 완전히 다 헐어버려라. 이들은 형제 나라의 멸망을 보면서 전혀 긍휼의 마음도 연민도 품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가까운 이웃 형제 나라라고 믿었던 에돔의 배신은 바벨론의 칼보다 그들의 심장을 더 깊게 찔렀습니다. 우리도 이런 경험을 합니다. 때때로 세상의 핍박보다 더 아픈 것은 내가 믿었던 사람들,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의 배신과 비난입니다. 세상이 바벨론처럼 부와 권력이 지배하는 치열한 경쟁 사회가 되어 갈수록 이 바벨론에서 고집스럽게 신앙을 지키려는 자는 친구들에게서, 직장 동료들에게서, 심지어 친지들과 가족들로부터 소외되는 지독한 고독감을 맛보게 됩니다.
게다가 바벨론의 잔혹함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9절을 보십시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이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의 어린 아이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이렇게 복수해 주십시오 라는 탄원이죠. 사실 지나치게 잔인하지 않습니까? 이 어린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바위에 메어쳐서 죽이라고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런데 이 표현은 바벨론이 전쟁에서 행했던 악행을 그대로 갚아달라는 탄원입니다. 8절에 보시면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여기에 이어지는 거예요. 너희가 우리한테 행했던 그 악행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복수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의 심판을 호소하는 탄원입니다. 정복자 바벨론은 다른 민족들의 씨를 말리기 위해서 이런 짓을 행했습니다. 어린 것들까지 다, 어린 아이들까지 다 씨를 그냥 말려버린 거예요. 유다 백성들은 자신의 눈앞에서 자신의 자녀들이 죽임을 당하고 아내가 유린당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 끔찍한 트라우마 속에서 그들은 무력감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악을 방관하시는가? 세상에서 업신여김을 받으며 짓밟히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존감은 땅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직면하는 가장 큰 영적 장애물입니다. 고난이 길어지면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의심하게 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은 아닌가? 그리고 타협하고 싶어져요. 말씀대로 사는 게 무슨 소용이 있는가? 차라리 저 바벨론 사람들처럼 사는 게 낫지 않은가? 적당히 세상 노래로 장단 맞춰주고 사람들의 비위를 맞춰주면서 사는 게 지혜로운 것 아닐까? 예루살렘은 잊어버리는 것이 편하지 않을까? 바로 이 지점에서 시인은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터뜨립니다. 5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이들은 그 너희들이 성전에서 부르던 노래 좀 불러봐라 하는 바벨론의 군인들 앞에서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잊느니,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과 자긍심을 잃어버리느니 차라리 수금을 연주하던 내 손과 찬송하던 내 혀가 굳어버리는 편이 차라리 낫다. 이것은 자기 저주의 맹세이고 결단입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리느니 차라리 내가 이런 저주를 받겠다라는 자기 저주의 맹세예요. 비록 나라는 망했고 성전은 불탔으며 내 몸은 포로로 잡혀 있지만 나는 결코 나의 정체성, 나의 본향, 나의 하나님을 잊지 않겠다는 단호한 결단입니다. 바벨론의 화려함도 그들의 잔혹함도 그들의 비웃음도 신자에게서 결코 빼앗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언약 백성의 신분이라는 거죠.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변하더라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시인은 깨닫습니다. 이 고난과 포로 생활이 끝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셨지만 아주 멸망시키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무성한 나무와 같았던 번영한 이스라엘을 베어버리시되 그 밑둥, 그루터기는 남겨두셨습니다. 다시 싹이 나고 나무로 자랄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스러운 징계를 통해 자기 백성의 내면에 있는 우상을 깨뜨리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던 날 이스라엘의 헛된 자만심도 무너졌습니다. 이제 그들은 껍데기가 아닌 본질을 붙잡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시편의 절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완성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의 영광, 참 시온성을 떠나서 이 죄악된 세상 거대한 바벨론 한복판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은 포로의 서러움을 친히 겪어내십니다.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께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조롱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분의 눈을 가리고 갈대로 머리를 치면서 선지자야 누가 날 때렸는지 맞춰봐라 조롱했습니다. 로마의 군인들은 예수님을 자기네들의 흥을 돋구는 유흥거리로 취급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시편 기자가 당했던 그 모멸감, 아니 그보다 더한 수치를 우리 주님이 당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 달리셨을 때마저도 사람들이 비웃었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조롱에 맞서 욕하지도 보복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분은 아버지의 뜻을 기억하셨어요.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지으시려는 새 예루살렘 성을 잊지 않으셨기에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자식을 바위에 매어 치는 공의의 심판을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외아들을 심판의 바위에 매어 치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받아야 할 영원의 형벌을 대신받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십자가에서 으깨어지심으로 우리는 죄와 사망이라는 바벨론의 포로 상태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바벨론의 질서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세상이 성공과 번영과 우리의 건강과 외모의 아름다움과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강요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권세에서 해방된 우리는 그 질서에 맞춰 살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바벨론 같은 이 세상의 질서에 매여 있지 않다. 우리는 자유롭게 되었다. 우리는 해방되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세상의 조롱 앞에서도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정체성을 잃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잃을 수 있고 사회적 지위를 잃을 수 있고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는다면 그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시인은 몸이 바벨론에 있지만 마음이 머문 곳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우리도 비록 이 세상 바벨론에 발을 딛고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고 사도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속했다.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비웃고 실패자라 손가락질 할 때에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바벨론의 왕보다도 훨씬 더 높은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이 주는 어느 정도의 즐거움이 있죠. 이 세상이 던져주는 그 조금의 떡고물이 있습니다. 거기에 취하지 말고 새 예루살렘 하나님 나라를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이 진정한 즐거움, 이 세상에서 비굴하지 않을 수 있는 이 힘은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언약 그 안에 있는 백성이라는 정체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여 거룩한 수금으로 세상의 노래를 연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달란트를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겪는 억울함 그리고 원통함은 기도로 승화시키십시오. 본문의 후반부에서 에돔과 바벨론에 대한 잔혹한 저주의 이 시는 우리를 당혹스럽게 하죠. 그러나 이것은 개인적인 복수의 칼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겪은 이 원통함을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억울함을 갚아주십시오. 하나님의 공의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주께서 심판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직접 원수를 갚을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은 마지막 날에 있을 일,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선포합니다. 큰 성 바벨론이 갈래갈래 찢어지고 큰 성 바벨론이 바다로 던져져서 영원히 눈에 보지도 않게 수장되어 버리는 그 날이 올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권력과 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억울함과 분노와 눈물을 기도로 하나님께 쏟아 놓으십시오. 억울한 신자의 기도는 금 대접에 담기어서 하나님께 귀하게 올려집니다. 그리고 억울한 고난 중에 고난의 유익을 바라보십시오. 포로 생활은 유다 백성을 정결케 하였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오염되어 있는 수많은 그 더러운 것들을 모두 다 불로 태워버리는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이 포로 생활입니다. 그들은 바벨론에서 비로소 우상을 버리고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말씀을 중심으로 모이는 회당이 생기고 율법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조롱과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시려는 하나님의 연단입니다. 세상의 헛된 소망이 끊어져야만 비로소 우리는 참된 소망이신 하나님을 붙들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수금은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세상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세상의 노래를 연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낙심하여 버드나무 가지에 맥없이 걸어놓지는 않았습니까? 혹시 세상의 조롱소리에 귀를 막고 마음으로 흐느끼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눈을 들어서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우리보다 앞서 그 조롱과 멸시를 받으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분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 주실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에서 그 일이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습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바벨론 강가와 같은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머지않아 우리는 본향 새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됩니다. 그날에 우리를 조롱하던 바벨론은 무너지고 우리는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을 견딜 수 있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며 반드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오늘부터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화려함과 그 힘에 기죽지 마십시오. 세상의 조롱에 맞서서 싸우지 마시고 묵묵히 새 예루살렘을 기억하면서 인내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결코 폐해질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언약 안에 있는 백성이라는 그 사실에서 하나님을 가장 큰 즐거움으로 삼으십시오. 거룩한 자존감으로, 이 거룩한 자존감으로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던 남유다 백성이 모든 것을 잃은 상황에서 하나님 백성의 자긍심을 잃지 않겠노라고 고백하는 이 시편을 저희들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바벨론의 권세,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또 하나님을 조롱하며 이 질서에 순응하면 내가 너희에게 부도 주고 명예도 주고 사회적 지위도 주겠다라고 유혹하고 있는 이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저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저희들이 이 시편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저희들이 다른 것 다 잃을지라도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만은, 그 자긍심만은 잃지 않겠습니다. 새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에 주님께서 닦아주실 그 눈물을 저희들이 기억하면서 이 세상에서 억울하게 받는 그 고통으로 흘리는 눈물 저희들이 기꺼이 다 흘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저희들 이 새로 시작된 이 한 주를 살아갈 때에 떳떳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받는 손해, 사람들의 핍박, 조롱 저들이 당당히 받아낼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